아니 근데 여기는 매운 거를 되게 잘 못 먹네. 아니 아니 이게 매운 거랑 무슨 상관이야?
매운 거 이거 배부르냐? 배부르냐? 너네들 그리고 센 척을 너무해.
여기 밥 먹은 거 인간적으로 형이니까 형이 계산해.
내가 원래 계산을 하려고 했거든. 근데 이제 너네가 도발하는 바람에 네 개만 합시다.
밥값 내기?
계속 매운 걸로 뭐 튀김 닦고 막 이러는데 매운 고추 먹고 참기 어때? 못 참는 사람이 계산하는 거야.
하나씩.
아니 나는 매운 거를 느껴본 적이 없어.
야, 잠깐만, 그러면 매운 걸 먹고
매운 튀는 사람이 지는 거지.
튀거나 물 먹은 사람 지고 그 사람 여기 밥값 다 내기.
다 내기.
안 삼키고 입에서 계속 씹기. 계속 씹기. 안 밥값 내기.
아니 사람 판독 잘해줘.
아니 근데 이렇게 여행하다가 복불복 게임을 한다고? 하나 둘 셋.
아, 소리 봐, 소리.
어? 그래. 삼키면 안 된다.
잠시만, 위험한데? 위험한데?
나 원래 매운 걸 되게 잘 먹어.
왔다. 뭐야 이거, 뭐야.
야야야, 매운 거 끝났다. 매운 거 끝났다. 돈 내기 싫어가지고 끝까지 버티는 거 봐. 야, 일단 박민규가 이거 밥 사라.
게임 이렇게 다들 독하게 할 거야?
아이고.
야, 이번 여행 굉장히 기대되는데? 두고 봐. 두고 봐. 두고 봐. 자.
또 샀어 이거를?
너무 매워. 좀 있으면 이제 기차 타러 가잖아요. 게임 하나 합시다.
계란을 왜 사왔어?
지금 이거 보면 날계란이거든요. 가위가위보에서 이번 여행 동안 날계란 지키기. 만약에 이거 계란 못 지키지? 그러면 그 사람 100만 원 주기. 아! 그 다음에 바로 기차값 예약하기.
KTX 요즘 4만 원, 5만 원이야.
해, 나 저거 나 56,000원 나왔어, 새끼야. 자, 머리 읽어볼게. 오케이. 야, 얘는 안 읽히는데? 머리가 없어서?
야, 얘도 안 읽혀, 머리 없어서.
날계란 지키기 플러스 기차표 KTX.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우와, 우와, 이거 말이 안 돼.
가위가위보!
날떡.
야, 여행 갑시다, 형님.
날계란 지키시면 되고 여행 끝날 때까지.
아, 형이 또 동생들 여행 가자.
아, 여행 가기 싫어.
이걸 진짜 입는다고? 아니 우리 아저씨 분들이 입는 옷.
아, 저 이거 안 해?
안 해? 안 해? 난 절대 안 걸려.
지금 게임 할 거 없으면은 그냥 빠르고 간결하게 눈치 게임 시작해.
2, 3, 4, 5. 전혀 안 어울리는데 이걸 어떻게 입고 다녀?
부산 여행 내내 이거 입고.
그럼 너가 사주냐?
네가 사야지.
아니, 개인 카드로 사야지.
개인 카드로 사야지.
야, 뭐. 잠깐만, 아니 이거 크롭티야, 크롭티.
이거 입고 진짜 가 부산? 공짜로 여행 간다. 공짜로 간다.
아, 아니 빨리 나오라니까.
아니 왜 나오라고?
막 한마디도 안 하고 재미가 없잖아.
아니 재밌어.
난 이 옷 입고 가니까 재미가 없어. 한 명 떨구기 하자. 중간에 대전에서 한 명 떨구고.
나고?
아, 지금 사람들도 많아서 떠들고 할 수 있는 게 없어.
안 떠들고 침묵의 007 방으로 한 명.
리얼로?
오케이, 난 해. 나만 아니면 돼.
내리는 사람 혼자 부산 오기.
오케이.
이 옷 입고 나고 하면 개오바야. 잠깐 타임.
아니 너무 위험해. 이거 한번 봐주세요.
위험했어, 위험했어.
앞으로 한 박자
한 번 더 걸리면 내가
오케이.
아니 이게 언제 나만 공격해?
이번 역은 대전역입니다.
아니 진짜 내려?
아니 뭐 간 김에 뭐 튀김 소보로랑 싸우시고.
아, 저 해운대 오면 연락 주세요.
자, 대전역. 대전역.
나가세요.
진짜 내려?
진짜 내려야죠 뭐.
와 진짜로?
나가세요.
멀리 못 나가 우리는.
야, 진짜 대전역이야. 가자.
진짜 버려.
저희 가겠습니다, 형님. 와, 진짜 나고 했어. 와.
와, 대전이다.
아니 갑자기 영상 통화가 왔네?
대전역 봐봐, 대전역.
그러니까 게임을 잘했어야지.
와야지, 부산 와야지.
와서 해야지.
내가 여기서 게임을 해가지고 진 사람 그 다음 역에서 내려.
어? 아.
게임을 하는데.
2, 3, 3. 아니야, 봐봐. 나 얘랑 같이 3을 외쳤어.
그러면은 둘이 가위바위보를 해야지 그럼.
기차 슬슬 멈추니까 빨리빨리 가자고.
내릴까?
오늘 하루 종일 한번 피해보자. 한 번도 안 걸린다 지금까지.
안 되면 나 뭐 가위가위보.
뭐야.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돼.
아, 나만 아니면 돼.
드디어 걸렸네.
영원할 것 같지 얘네들. 난 가서 보자고.
내리세요. 내리세요. 아까 수민형 내리 나오더니만.
인가 응구. 인가 응구.
나 센게임 들고 부산으로 바로 간다.
오.
기대 다들 기대해.
와, 열린다 열린다.
응구 형 우리 못 나간다잉.
그러니까 나고 하지.
뭐야. 진짜 부러졌어. 부산이.
동대구역, 동대구역, 동대구역. 이 표를 지금 1시 49분 거 예약을 하고 아마 신승호랑 뭐가 좀 만날 것 같은데, 저는 부산을 이제 놀러 가는 게 아니라 그 남은 3명 죽이러 가는 겁니다. 이제 부산에서 딱 기다리고 있어.
해운대, 해운대.
나고한 소감이 어때요?
같아요.
진짜로. 아니 억울하면 게임 이기던가.
그러니까 요새 게임 한번 하시죠. 아, 준비했어, 준비했어.
여기 오면서 그 생각만 했네.
게임할 줄 준비했어.
아니
코끼리 코 10바퀴 돌고 이 신발 던지는데 저 뒤에 빨간색 선 보이죠? 여기 라인. 여기 라인. 라인에 제일 가까운 사람 말고 먼 사람 바다에 빠지고 바로.
먼 사람. 와.
놀러온 날 비 온 것도 서러운데 바다까지 빠지냐.
아니 근데 나만 아니면 되잖아. 야, 잠깐만.
뭐야.
얘인데?
1, 2, 3, 4, 5 가자.
오케이.
10바퀴 시작.
하나. 던져, 던지다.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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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 던지다, 던지다. 오, 잠시만. 현재 꼴등.
그냥 나는 이걸 지금 쥐고 해야 되잖아.
간다, 간다. 하나.
바로, 바로.
던지다, 던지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어? 와, 멀어, 멀어, 멀어. 위험한데? 위험한데? 위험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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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와! 와! 꼴등, 꼴등.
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위험하다. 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와, 비 오는 날.
야, 재미없어, 가자, 가자, 가자.
한번.
바로 바로 빠지면 바로 한 명 재미없잖아.
아니 왜 우리가
아, 이러면 너무 억지야.
자, 안 내면 들어가기 가위바위보.
아, 고맙다.
야.
지가 걸려놓고 이제 아메리카노 나왔네.
와, 커피를.
얘 닫아준 거 봐. 아유, 그러니까 공부를 잘했어야지.
아니 공부랑 상관이 없잖아. 게임합시다 여러분들.
어?
내가 아메리카노 괜히 사준 줄 알지. 게임 준비해놨었어 내가.
또 게임한다고?
이거
아니 5시인데 아직 우리 숙소를 못 갔어.
야, 숙소 가지마. 예약 취소해.
아니 뭔 게임 할 건데?
이 얼음 커피 제일 늦게 먹는 사람이 양쪽 귀에 피어싱하기.
야, 잠깐만.
아, 눈 다 코로 할게. 할 말 있어? 할 말 있냐고.
나만 아니면 돼.
대신 이거 흘리면 안 되고 얼음까지 다 먹어야 돼.
아니, 얼음까지 다 먹는다고?
야, 얼음까지 다 먹는다고?
야, 기준 딱 말한다.
오케이, 오케이.
귀걸이 이 정도다.
자, 준비 시작.
오케이, 오, 먹다, 먹다, 먹다. 잠시만, 잠시만. 아, 잠시만, 잠시만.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뭐야, 이게.
이거 아니야.
야.
아니 원래 옷이 까매.
냉정하게 이거는 너무 많이 흘렸어. 깃돌로 가자, 바로 바로.
아니 왜 나야?
아, 나왔다.
저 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흰자지? 사람들이 거짓말을 할 수도 있어. 좀 보여줘.
와, 진짜 뜯었어?
우와.
사람들이 하고 나오는데 자꾸 쳐다봐.
와, 진짜 꼴 보기 싫다.
와, 최악이다.
야, 일단
이 옷에 이거에.
야, 솔직히 나만 아니면 돼.
숙소 들어가서 옷만 갈아입게. 지금 아메리카노가 다 흘러가지고.
아, 갈아입어.
아니, 귀걸이를 하고
오케이.
오케이, 인정했으니까.
다닐게.
오케이, 인정.
이제 진짜 게임 그만하자 우리.
아, 이제 진짜 그만하자.
좀 쉬자. 어, 일단 진짜 쉬자.
아, 일단 좀 여행 좀 즐기자 제발.
자, 알리스타.
야, 오늘 이 방이 이제 모이라는 이유가 있어.
밥 먹자.
밥 먹자.
빨리.
시간 지금 6시야. 밥 먹어야 돼.
아니 근데 밥을 먹기 전에
아, 또 이 새끼 저녁밥 내기 하려고 그래.
아, 재미없어.
저녁밥 내기 난 재미없어. 타투 한 판에.
아니, 자기 타투 있다고 타투 하자는 게 어딨어?
아니 이거는
아니 귀걸이 뭐 이런 거는 뺄 수가 있는데 타투는
평생 가져가는 거야.
평생 못 지워.
아니 난 미리 말할게. 쫄았으면 그냥 지금 가. 아니 나 진짜 안 해도 돼. 아니 쫄았으면 지금 가.
안녕하세요.
아니
아, 잠깐만. 나는 해. 이 형도 있잖아.
아니야, 나만 아니면 되잖아.
나만 아니면 되는 거야. 아니 쫄았어?
오케이, 끝까지 한번 가보자 오늘 해. 나 해.
뭔데 게임 뭐야? TV 채널이 엄청 수백 개씩 있잖아요.
그렇지.
수백 개 채널 중에 랜덤으로 자기가 골라요. 예를 들어서 이제 한번 6번 이렇게 랜덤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응. 응.
여기 지금 사람이 안 나오죠?
뭔데? 응.
사람 얼굴이 많이 나온 사람이 지는 거예요.
이러면 4명?
4명.
4명.
사진이나 그림 이런 거는?
사진 그림이 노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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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순서대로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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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몇 번 누르나요?
몇 번 몇 번?
13번.
없어 없어 없어.
나만 아니면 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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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몇 번?
행운의 73 가겠습니다.
73.
3 5 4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도 안전빵이야.
나만 아니면 돼.
자, 간다 간다 간다.
저는 신승호 형 한 자릿수. 4.
4번?
Yes! 자, 바로 하겠습니다. 저 17번 갑니다.
야, 나잖아.
둘 중에 한 명이야. 과연 여기서 몇 명이 나오냐?
아야, 제발 안 돼.
아, 나 X인데 마지막에 하니까.
뭐야?
자, 29번 갈게요.
29번?
9번.
과연
잘못 눌렀어. 잘못 누른 거야.
아, 긴장했네, 이 형 진짜로.
잘못 누른 거야. 잘못 누른 거야. 잠깐만.
29번. 29번. 29번.
두 명 있는데 여기?
갑니다. 31년 동안 몸에 타투 하나 안 하더니
야, 길게 끌 거 없이 바로 나가자. 바로 타투.
나만 아니면 돼. 이 형 표정 봐.
아,
아, 이 형 말이 없어졌어.
자, 계란 어디? 계란은?
알겠어.
<laughs> 아파가지고 손 꽉 쥐면 계란 깨지는데?
알았어. 그럼 100만 원 내면 되잖아.
사장님 혹시 이렇게 벌칙으로 이렇게 타투 받는 사람이 있었나요?
이때까지 넣었어.
급하게 해준 게 아니라 자기 이름 말고 도안이 아니, 그러니까 급하게 한 거라 도안이 없어.
네 이름.
아니, 정육점이에요.
아,
진짜.
왜 자기 이름을 팔뚝에 박아요?
사실 내 나이 또래는 다 지금 결혼하고 있는데 나는 늦바람 분 거 마냥 지금 타투하고 있으니까.
와.
멋있다.
자, 잔말 마시고 바로 가시죠.
나이 31살.
아, 시작한다, 시작한다.
와, 이거 아프네. 아.
오,
나 신승호 씨 할 땐 옆에서 엄살 부리지 말라고.
아니 이 형이 감동적인 게 뭔지 알아? 이 형이 나중에 나이 들어서 80살 때 이제 딱 샤워하려고 가잖아. 이 팔뚝 딱 보잖아. 그럼 이 순간을 못 잊을 거 아니야. 영원히 가는 거야. 죽을 때까지 끝까지.
아, 절대 못 잊지, 절대.
와.
아, 아파. 잠시만, 잠시만. 100만 원짜리긴 하나,
이거 숨기고 모르는 척하고 이따가 깨자.
아니
야, 미쳤어 우리는 진짜로.
니네가 미친 거지.
형이 미친 거야.
나 진짜 할 줄 몰랐어. 안 해도 있는 거잖아 근데 사실.
그러니까 뭐 안 한다고 법적 처벌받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나 같았어도 안 했다 이거.
아, 장난.
왜 했지?
야, 이거 진짜 표정 관리 안 된다.
야, 그럼 우리 여기서 다 마무리하고 이제는 진짜 즐기자 여행을.
아, 즐기자. 진짜 여행이니까.
갑시다.
가시고, 가시고, 가시고 들어가시고.
네, 내 거. 잠깐만. 없어요 안에?
선생님, 제 거 계란 어디 있어요?
아유, 선생님한테.
계란? 아, 일단 나와 형. 일단 계산하고 나가요.
아, 없어.
아, 일단 나가야 돼.
계란 찾고 나와요 형. 저기 나와 있어.
너무 또 오래 있으면 안 돼.
아, 너무 맛있어.
볶음밥 맛있죠? 형님 타투 잘 됐어요?
아니, 밥 먹는데도 이러고 있잖아 지금.
아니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볶음밥 너무 맛있거든요. 근데 볶음밥에 계란 같은 거 좀 하지 않나?
그러네, 계란.
내일 아침에 내일 다시 가기로 했어.
있어요?
아니, 내일 아침에 가서 다시 한번 찾자고.
아, 그래요?
계란을
잠깐만 이거 현영이 형 계란이다.
계란을
아, 뭐야?
아, 이거 그게 그 계란이야?
이거
100만 원이다. 100만 원이다.
이거 황현호 계란인데 못 지켰대요. 아까 내가 훔쳤지롱. 아까 내가 훔쳤지롱. 못 훔쳤지롱.
아, 돈 벌었다. 야, 돈 벌었다.
진짜 화난 것 같은데.
아, 형님 100만 원짜리 볶음밥 잘 먹을게요.
이번 여행에서 제일 피해자는 나네.
와.
들한테 100만 원 더 주고 어제 저녁에 계란 잘 먹었습니다요.
타투도 하고. 아, 오케이. 나는 요것도 있고 그 계란도 다 잊었거든. 그래서 가기 전에 또 다 같이 죽어야지. 왜 걸린 사람이 할 수 있잖아. 걸린 사람이 할 수 있잖아.
아니 근데 이게 보물섬 보니까 나만 아니면 돼.
벌칙이 없는데. 내가 여기 오락실이잖아. 그 해머 내려치는 거 알지?
그렇죠.
거기다가 핸드폰 걸린 사람 거 놓고.
아니 근데
걸리면 안 되나? 핸드폰 너무 많이 바꿔.
아니 너무 지금 사심이 담겨 있잖아.
아, 다 똑같아요 조건은. 야, 그럼 나 미쳤다고 이거 내 몸에다가?
게임 뭔데?
게임 다 아는 게임으로 할게.
뭐?
게임.
선배 오케이.
아,
선배.
근데 이러다 형 걸릴 수도 있어.
맞아, 얘들아 목표는.
아, 그러니까.
왜?
자, 키 175 이상 안 되는 사람 적어. 아, 난 누굴 노린 게 아니라 대한민국 그냥 평균 키를 말한 거야.
나는 핸드폰 전문가가 또 있거든? 장명준 저거.
요즘에 머리 빠지는 사람 접어.
야, 다
요즘에야?
아, 2년 전부터 빠졌어.
너 많이 빠졌어.
오케이.
아니 왜?
장명준 지금 위험해요.
하늘색 마스크 한 사람 잡아.
야, 요즘에 하늘색 마스크가 낀 사람이
뭐야? 혹시 티셔츠 명품 티셔츠 입은 사람 접어. 왜? 발렌시아가를 입으셨네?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다. 아, 잠깐만. 명준이 핸드폰 부셔야 재밌지.
아, 그치.
아, 뭐야, 아니.
귀걸이 한 사람 접어.
그러면은 내 차례인데 이렇게 남은 거잖아.
민규. 예, 예.
저 외모 딱 첫인상 한마디. 어떤 느낌인지.
이정재.
에? 야, 신종 접어. 나만 아니면 돼.
신승호 진짜 핸드폰 제가 인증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전화 갑니다.
여보세요?
노란색 핸드폰 주인이세요?
아, 맞아요.
핸드폰 부셔도 돼요?
아, 죄송합니다. 아, 봐주세요. 아, 진짜 보셔요?
진짜 부셨? 그럼 나 뭐 그 가짜로 그랬네?
진짜 부셔야지. 저희가 혹시나 파편 튀겨서 다칠까봐 테이프로 묶어놨습니다.
아니,
아, 제가 한번 해볼게요.
살살 해줘야지, 이거는.
하나, 둘.
야, 잠깐만, 깨졌어.
야, 지금 깨졌죠? 금 갔죠? 금 갔죠?
와, 저는 뭐 이거 기록 맞추는 거에 왜 이러는지 한번 핸드폰 부시는 거예요.
아니, 게임을 해야지, 무슨 핸드폰을 부셔.
핸드폰 박살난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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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우와.
아, 나 이제 탓한 거 아무렇지도 않네.
핸드폰. 핸드폰. 자, 핸드폰.
나만 아니면 돼.
이제 게임 그만하는 거다.
개꿀. 야, 게임해, 게임.
아이 뭐.
아니, 나는 핸드폰 깨졌네, 그러면은.
이제 할 것도 없어 이제.
아, 이제 그만하고 서울 봅시다.
아니, 진짜 막다. 가위바위보 진 사람.
아니, 이걸 어떻게 먹어?
나는 먹을 거야, 안 해?
아니 이거
야, 해? 아이, 나 핸드폰 깨졌네, 그러면은. 해?
아니, 상식적으로 폭죽을 어떻게 먹어?
아니, 나는 먹을 거야.
말도 안 되지. 본인 생각도 어이없지 지금.
뭔데?
그냥 죽이려는 거잖아 사람은. 가위바위보에서 폭죽 먹기.
폭죽 먹기.
그러면 공약 걸어. 안 하면 어떨 거야?
저 안 하면?
어.
걸렸는데 안 하면.
안 하면.
우리 채널 삭제.
<laughs>
뭐야?
아니, 안 걸리면 이 새끼는 폭죽 못 먹는다니까?
왜 우리가 너 때문에 피해를 봐야
야, 근데 이게 나 여태까지 안 걸렸거든? 나만 안 걸리면 돼. 오케이, 받고 나 아이팔 부순다.
아니, 아이폰 정도 부신다잖아.
야, 네 신혼집 기부해 구독자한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해.
오케이, 나 진짜 유튜브 탈퇴하고 중국 소림사 들어간다.
저는 전신 문신하겠습니다. 그러면 전신 문신 걸리면
진짜 해?
진짜로?
어, 해.
지금이라도 다시 생각해봐.
아, 해! 나만 안 걸리면 되잖아.
그냥 형 알아, 이거 절대 안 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해요, 지금 가위바위보!
아, 잠깐만. 아, 왜 그래?
아니야.
먹으면 되지. 먹으면 되지.
너 못 먹으면 진짜 내가.
야, 이거 버려, 야.
야, 폭죽 사러 가자, 폭죽.
아니, 걸리는
아니, 먹으면 되지.
아니,
아니, 확률 걸.
먹으면 돼, 먹으면 돼.
너 무조건 먹어라.
채널 삭제.
무조건 먹어.
무조건 먹어, 나였으면.
야, 폭죽 먹방.
지들 아니라고.
나는 참. 아니, 간다.
야,
먹어. 폭죽을 먹어야 돼.
먹으라고.
채널이 걸려있다고, 새끼야. 야, 나만 안 가야.
야, 안 먹어?
아니 나 이거 죽어 이거는.
잠깐 안 먹어?
아 이거 죽는다고 미친놈들아.
폭죽 먹방 내기 해놓고도 안 먹으면 채널 삭제? 3% 채널 삭제?
아니 잠깐만, 아니 솔직히 말해서 내가 지금 걸려서 이거 한 거지. 걸렸으면 했어. 니 소리 났어? 전시무신 했어 너? 아니 빨리 얼마 전에 이런 거 이 부셨냐고. 너 지금 팔았냐고. 솔직히 다들 걸렸으면 안 할 거였으면서 내가 걸리니까 또 나를 악마로 이렇게 몰아가는데 그러지들 마세요. 우리 기분 좋게 부산 여행 왔는데 깔끔히 뭐 갈치조림 이런 거 먹고 깔끔히 가는 그림이 낫지.
자. 아, 누가 게임하, 내가 게임하지 말랬잖아.
네가 하자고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분명히 얘기했잖아.
하지 말자고 했지, 그래서.
다 모여봐봐. 이거 영상 지우고 내가
네. 아니면은 뭐 대신 소닌자 하기?
예, 네. 거예요?
아니 대신 전신문신해.
봐봐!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이 선생님들이 제안을 했어요. 대신 할 거예요?
아니, 나 게임 안 걸렸잖아. 게임 안 걸렸잖아.
봐봐! 봐봐! 이러다니까!
자, 그러면은 인간적으로 게임에 삭제하는 건 내가 봤을 때 좀 그럴 수도 있으니까 채널 이름 바꾸세요.
예. 들었어.
채널 이름은 바꿀 수 있잖아.
대신 우리가 정해진 대로 하기.
아니면은 다시 먹던가. 어떻게?
감사하다고 해요.
이게
왜 채널 이름 뭘로 바꿔야 돼?
야, 딱슬이라든지 뭐 이런.
아니, 내가 생각했던 이름들이 한 100개 정도 있어요. 좀 멋있는 이름.
네.
예를 들어 뭐, 브로즈,
브로즈.
아, 브로즈.
아.
브로즈 멋있다, 브로즈.
투게더, 멋있지 같다.
투게더. 그래, 나는 근데 그런 거보다는 딱 떠오르는 거 그냥 3%. 3. 그냥 333 해가지고.
너무 진짜 너무 급조한 느낌이야 지금.
너무 아니, 이거 너무 아니, 왜 333을 해? 의미라도 부여해봐. 333.
이 형 웬만한 일반인한테 83초 컷.
30초.
머리 3mm.
의미를 만들면 돼.
야, 이 형 3cm.
아, 뭔데 너 봤어? 아니, 봤냐고.
야, 이 형 3. 아니 근데 이 형만이 3cm가 아니라 3명 다 3cm. 아니 333 돼.
아니.
야, 됐네. 해. 아니면은 삭제하던가.
이름을 너무 지금 급작스럽게 대충 지은 느낌이야.
안녕하세요, 333입니다.
아니, 이름 진짜 감기잖아.
아니 근데 진짜로 이름을 이렇게 순식간에 이렇게.
결정이 삭제할 거야, 333 할 거야.
333. 우리 이거 영상 올릴 때까지 333 알아서 바꿔라.
아, 야, 신승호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